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각자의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부가 동일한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각기 다른 취미를 가진 경우도 많은데요. 취향은 존중되어야 하는 것이기는 하나 하루의 대부분을 게임에만 몰두하고 있다면 가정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게임을 하는 것 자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으나 게임에 많은 시간을 쓰고 현금까지 소비하고 있다면 기타 혼인을 계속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합니다. 소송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자료가 준비되어야 모든 이혼 소송이 그렇듯 혼인을 지속하는 것이 어려운 중대한 사유를 증명해야 합니다. 단순히 게임을 많이 한다거나 소액으로 현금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는 게임 중독 이혼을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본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주장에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가 필히 동반되어야 합니다. 배우자가 게임을 하는 중 폭언을 하거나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는 모습, 혹은 늦은 시간까지 게임하는 모습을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 등을 확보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 외에도 게임 중독 증세를 보임에도 개선하지 않는 점 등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위의 증거를 확보해야만 이혼 송사를 시작할 수 있으며 이후 위자료 청구도 가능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료를 취합하는 과정에 있어 실수를 범하고는 하는데요. 옳지 못한 증거를 수집하게 되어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밝히지 못한다면 송사에서 억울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때에 따라 형사적 책임까지 물게 되어 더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온라인을 통해 얻은 일부의 자료만 가지고 홀로 해결하는 것은 쉽지 않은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중독 이혼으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도출해 내고자 한다면 단순히 상대방의 귀책 사유를 밝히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상대가 반박하는 것에 있어서도 대응책을 찾아야 하므로 본인이 아닌 유책 배우자로 인하여 가정이 파탄에 이르렀으며 그로 인한 정신적 피해가 크다는 것을 인정받아야 높은 금액의 위자료 산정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게임 중독 이혼을 하게 될 시 이혼 위자료뿐만 아니라 재산분할과 양육비, 양육권에 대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만에 하나 배우자가 게임으로 채무를 지고 있다면 채무까지 재산분할의 대상으로 포함되니 준비에 많은 집중이 필요합니다. 송사 과정을 매끄럽게 처리하고 싶다면 변호인의 조언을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의뢰인 김 씨의 배우자는 결혼 전까지는 성실하게 근무하며 바른 생활을 하던 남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고 한번 시작한 게임은 새벽이 다 되도록 끝나지 않았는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게임에 현금을 사용하며 아이템을 구매하였으며 급기야 늦은 시간까지 게임을 한 탓에 회사에서 업무에 집중하지 못해 해고 조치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구직 활동을 하지 않았고 남아있던 재산마저 게임에 사용하였습니다. 그러하여 김 씨는 출산 후 자녀를 보육시설에 맡기고 본인이 경제활동을 지속했습니다. 그럼에도 배우자는 김 씨에게 용돈을 달라 여러 차례 요구하였고 그 돈마저 게임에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자 김 씨는 배우자와 매일같이 다투었습니다. 배우자와 대화를 하여도 개선될 여지가 보이지 않자 게임 중독 이혼을 결심하게 되어 양육권과 양육비, 재산분할에 관한 답을 듣고자 저희 법인에 찾아오셨습니다. 소송 대리인은 김 씨와 깊은 대화를 하며 상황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김 씨가 원하는 결론을 경청한 후 그것에 맞는 대책을 세웠는데요. 김 씨는 이혼 후 양육권만큼은 본인이 받고 싶어 하였기 때문에 양육권에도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우선 배우자가 게임에 중독되어 재정이 악화되고 있다는 점과 가정을 등한시하는 모습, 의뢰인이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중독센터에 등록까지 해주었으나 배우자가 출석하지 않는 모습 등 법정에서 증거로 활용될 수 있는 자료를 찾는 방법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또한 김 씨가 가장 원하던 양육권에 있어서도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는 배우자보다 주 양육자였던 김 씨가 양육자가 되는 것이 미성년자 아이에게 더욱 복리적임을 설명하였습니다. 그 증거로 평소 양육비 지출 내역과 함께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 아이의 등하원을 김 씨가 맡은 점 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내었습니다. 이후 자료들을 기반으로 김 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법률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하여 가정법원은 원고와 피고는 게임 중독 이혼하는 것으로 성립이 되었으며 본인이 생각했던 것 이상의 위자료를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김 씨가 양육자로 지정이 되어 원하는 결과를 모두 이뤘습니다. 부부간에는 상대를 부양할 의무가 주어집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에 힘써야 함에도 게임에 중독된 상황이라면 해당 의무를 저버린 것으로 인정됩니다. 가족 구성원에게 좋지 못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게임 중독 이혼을 선택해 볼 수 있습니다. 대개 이러한 이유만으로는 이혼 소송이 불가능할 것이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나 이 자료를 입증할 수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하므로 법률 상담을 우선적으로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